이스라엘 의 장자 우르베는 아들들은 이러하느니라. 우르베는 장자라고도 그 아버지의 침상을 덜어팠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 의 아들 요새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이는 있으니라. 이스라엘 의 장자 우르베는 아들들은 한옥과 발로와 에슬론 갈미요 요엘의 아들은 스마야요 그 아들은 고기요 그 아들은 시므이요 그 아들은 미가요 그 아들은 르아야요그 아들은 바라리요그 아들은 브엘라인이 그는 우르베는 자손의 지주자로서 아스루 왕 디글 라빌레셀에게 사로잡힌 자라 그 형제가 종족과계보대로 우두머리 된 자는 여이엘이오. 여이엘과 스가랴와 벨라인 벨라는 아사스 아들이요 세마의 손자요 유엘의 증손이라 그가 알로엘에 살면서 늪부와바랄문까지다달았고또 동으로 가서 거주하면서 이브라덴 강 에서부터 광야 지경까지 다다랐으니 이는 길라 땅에서 그 가축이 번식함이라 사울 왕 때에 그들을 하갈 사람과 더불어 싸워 손으로 쳐죽이고 길라 동쪽 온 땅에서 장막에 거주하였더라 가짜 손은 우르벤 사람을 마주 대하여 화산 땅에서 거주하면서 쌀을 각까지 다다랐으니 우르벤이라는 유일이요 다음은 사바미오또의 아내와 반사아네 산 사빠이요. 그 조상을 가문 후 형제들은 미가엘과 무슬람과 세바와 요레와 야간과 시아와 에벨 일곱 명이니. 이는 다아비하이르 아들들이라. 아비하이르는 후리의 아들이요. 얄로야의 손자요. 길라스 증손이요. 미가엘의 현손이요. 여시세의 오대손이요 야도우 육대 손이여 부스 칠대 손이며 또 군유 손자 앞리 에르 아들 아이가 우두머리가 되었고 그들의 바산 길락과 그 마을과 사로는 모든 들에 거주하여 그 사방 변두리에 다달았더라. 이상은 유다왕 요딤 때와 이스라엘 왕 여러 보암 때의 족보에 기록되었더라. 오르벤 자손과 까사랑과 므나세판 지파에서 나가 싸울만한 용사 곧능이 방패와 칼을 들며 활을 당겨 싸움에 친숙한 자는 4만 4천 760명이라 그들이 하갈 사람과 역두라와 나비스와 로박과 싸우는 중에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화갈 사람과 그들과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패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싸울 때에 하나님이, 나께 의뢰하고 부르짖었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습니다. 그들이 대적의 그 짐승 곧 낙타 5만 마리와 양 25만 마리와 낙이 2천 마리를 빼앗았으며, 사람 10만 명을 사로잡았고 죽임을 당한 자가 많았으니, 이 싸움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음이니라 그들이 그들의 땅에 거주하여 사로잡힐 때까지 늘었더라. 문나스 반지파의 자손들이 그 땅에 거주하면서 그들이 번성하여 바산에서부터 발 세르몬과 스닐과 헤르몬산까지 다다랐으며 그들의 족장은 에벨과 이시와 엘리엘과 아스리엘과 예레미야와 호다위야와 야디엘이며 다 용감하고 유명한 족장이었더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땅 백성 신들을 가늠하듯 섬긴지라. 그러므로 이슬 스 하나님이 아수로왕 부르 마음을 일으키시며 아수로왕 디글라 밀레세르 마음을 이르키심에곧 우르벤과 갓과 문나스판 집파의 사로잡 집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할라와 고산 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으니라 레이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요 그하스 아들들은 아브라함과 이스할과 헤르론과 우시리오 아브라함의 자녀는 아론과 무세와 미리암이요 아론의 자녀는 납다와 아비후와 엘르 아살과이다 말이며 엘르 아살은 비느 하스를 낳고 비느 하스는 아비수아를 낳고 아비수아는 붓기를 낳고 붓기는 우시아를 낳고 우시아는 이스라 히야를 낳고 스라리야는 무라요스를 낳고 무라요스는 아말야를 낳고 아말야는. 아이둡을 낳고 아이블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이마하스를 낳고 아이마하스는 아샤라를 낳고 아샤라는 요하단을 낳고 요하단은 아샤라를 낳았으니 이 아샤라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세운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한 차이며 아샤라는 아마리아를 낳고 아마리아는 아이둡을 낳고 아이둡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살롬을 낳고 살롬은 힐기아를 낳고 힐기아는 아샤라를 낳고 아샤라는 스아레를낳고스아레는 여우사닥을 낳았으며 여호와께서누부갓네스아 손으로 유다 예루살렘 백성을 옮기실 때에 여우사닥도 가니라. 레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하무라리이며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라하니 리브니와 시무이오 그하스 아들들은 아브라함과 이스함과 헤블론과 우시엘이요. 무라리의 아들들은 말리와 무시라. 그 조상에 따라 레이우 종족은 이러하니, 게르손에서 난 자는 곧그 아들 림니와 그 아들은 야하시오. 그 아들은 심마요. 그 아들은 요와요. 그 아들은 잇띠요. 그 아들은 셀라요. 그 아들은 여 아들에 이며 그 아에게서 난 자는 곧그 아들은 아미남나시오, 그 아들은 고라요, 그 아들은 아시리요, 그 아들은 엘가나요, 그 아들은 에비아사비오, 그 아들은 아시리오, 그 아들은 다시오, 그 아들은 울리엘이오, 그 아들은 우시아요, 그 아들은 사울이라. 엘가나의 아들들은 아마세와 아이모시라. 엘가나로 말하면 그 자손은 이러하니그 아들은 소베요. 그 아들은 나하시오. 그 아들은 엘리아비요. 그 아들은 여로하미요. 그 아들은 엘가나라. 사모야를 아들들은 마다들 유이에료. 다음은 아비아라. 물라리에서난 자는 말리요, 그 아들은 림니요, 그 아들은 시무이요그 아들은 우싸요, 그 아들은 스마 시무이시요그 아들은 학기야요, 그 아들은 아샤야다더라. 언약궤가 평안을 얻었을 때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호와 성전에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성전을 세울 때까지 그 화덕 앞에서 찬송하는 일을 행하되 그 계열대로 직무를 행할 따라 직무를 행하는 자의 그 아들은 이러하니 그와서 자손 중에서 헤마는 요요엘은 사무엘의 아들 헤마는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을 아드리오 요엘르 사무엘 의 아들이오 사무엘은 엘가나의 아들이오 엘가나는 여로함의 아들이오 여로함은 엘리야의 아들이오 엘리엘은 도아의 아들이오 도아는수브 수부 아들이오 수브는 엘가나의 아들이오 엘가나는 마하스 아들이오 마하스는 아마세의 아들이오 아마세는 엘가나의 아들이오 엘가나는 요엘의 아들이오 요엘르아사레아의 아들이오 야샤라는 스바니아의 아들이오 스바니아는 다스 아들이오 다스는아시의 아들이요, 아실은 에비아살의 아들이요, 에비아살은 고라의 아들이요, 고라는 이스아르의 아들이요, 이사아르 이스 아크앗스 아들이요, 아크는은 레이 아들이요, 레이는 이스라엘의 아들이라. 예, 헤만은 헤만의 형제 야삽은 헤만의 오른쪽에서 직무를 행하였으니 그는 베알가의 아들이요, 베알가는 시무아의 아들이요, 시무아는 미가엘의 아들이요, 미가엘은 바세 아드리오 바세 아는 밀가의 아드리오 밀가 말기 아는 메드디우 아드리오 메드디아이는 셀라의 아리오 셀라는 아다야의 아드리오 아다야는 에다니 아드리오 에다는 심마 아드리오 심마는 이의 아드리오 심이는 야하사 아드리오 야스는 게르소나 아드리오 게르소나 레이 아들이며 그 형제의 브라리의 자손 중. 그 왼쪽에 집을 행하는 자는 에단에, 에단의 에단의 시끼의 아들이요 시키는 앞뒤의 아들이요 앞뒤는 말루가 아들이요 말루군 하사바의 아들이요 하사바든 아미시아의 아들이요 아미시아는 헬기의 아들이요 힐기하는압시의 아들이요 압시는 바니의 아들이요 바니는 셀메의 아들이요 셀메는 말리의 아들이요 말리는 무시의 아들이요 무시하는 물라리의 아들이요. 울라리는 레이르 아데리오 그들의 형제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 장막의 모든 일을 맡았더라. 아론과 그 자손은 맨제단과 향단이 분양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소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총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해 속죄하니 아론의 자손은 이러한 일이 그의 아들은 엘리아사르 이오 그 아들은 비느아스요 그 아들은 아비수아요 그 아들은 부기요그 아들은 우시오그 아들은 스라히야요 그 아들은 물라리오그 아들은 이아마아요그 아들은 아이두비요 그 아들은 사독요 그 아들은 아히마스이더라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사방 기계 안에 있으니 그 마을은 아래와 같으니라. 아론 자손 곳갓 그 종족이 먼저 재배를 보았으므로 그들에게 유다 땅 헤브론과 그 사방 초원을 주었고 그러나 그 성과 밭과 마을을 여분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며 아론 자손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헤브론과 림나와 그 초원과 야뜰과 에스드모아와 그 초원과 힐렌과 그 초원과 드빌과 그 초원과 아산과 그 초원과 베세메스와 그초원이또 베냐민 지파 중에는 개바와그 초원과 알레벨과 그 초원과 아다녹과 그 초원을 주었으니 그들의 종족이 모든 얻은 성이 모두 열세시였더라. 그 아자순이 남은 지파의 절반 지파 즉뭇나스반 지파 종족 중에 제비 뽑아 열 상업을 주었고 게르손 자손에게 그대로 종족대로 이사갈 지파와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문나스 지파 중에서 열세상업을 주었고 물라시 자손에게는 그, 그 종족대로 우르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블론 지파 중에서 제비를 뽑아 열두상업을 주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성읍과 그목초지를 레위스 아손에게 주되 유다의 자손과 지파와 시몬 자손의 지파와 베냐민 자 자포... 손의 지파 중에서 이 위에 기록한 여러 성읍을 제비 뽑아 주었더라. 그하자 손은 몇 종족은 에브라임을 지파 중에서 성읍을 얻을 영토를 삼았으면 또 그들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에브라임 자산중 세겐과 그 초원과 게르 게셀과 그 초원과 용무암과 그 초원과의 에브... 헤오른과그 초원과 야론과 그 초원과 가드림문 그 초원이며 또그핫 자손은 남은 종족에게는 문나스판 지파 중에서 아넬과 그 초원과 벨르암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게루손 자손에게는 문나스판 지파 종족 중에서 바산을 곤란과 그 초원과 아스달롯과그 초원을 주었고 또 이사엘 지파 중에서는 게데스와 그 초원과 다브락과 그 초원과 알라목과 그 초원과 아넴과 그 초원을 주었고 아셀 지파 중에서는 마샬과 그 초원 암논과 암돈과 그 초원과 후곡과 그, 그 초원과 르홉과 그 초원을 주고 나달리 지파 중에서는 갈릴리의 게데스와 그 초원과 함몬과 그 초원과 길리알 다임과 그 초원을 주니라. 오라리의 자손의 지파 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스벌론 지파 중에서 리모노와 그 초원과 디볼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요단 건너 쪽 동쪽 곧 여리고 맞은 편 우르벤 지파 중에서 광야의 베셀과 그 초원과 야사와 그 초원과 그대목과그 초원과 메마 메바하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갓 지파 중에서 길라스슬라몬과그 초원과 마하나임과 그 초원과 헤스본과 그 초원과 야셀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